볼 테니까 장미아 씨도 오시고, 네.
예, 저도 좀 배워.
예.
자, 우리 시범을 보여주실 분도
예, 두 개를 올리기 위해서. 맞아. 네. 아.
음, 어, 맨발로 나오시네요.
어떻게 자리를 잡을까요?
아, 예, 발을 벗, 벗고요.
네.
손발은 다 노출을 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손발도 같이 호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 할 때는
어, 댁에서 하실 때는?
되도록 예, 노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말 벗고, 예.
되도록, 네.
예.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앉은 자세에서요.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앉아요.
예, 예.
예, 시범을 먼저 보여주시고,
무릎 꿇고, 네.
예, 무릎을 꿇어도 좋고요. 결가부좌를 해도 좋고요.
아, 가부좌 해도 되구나.
결가부좌를 할 때는 오른발은 왼쪽 허벅지 위에, 왼쪽 다리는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습니다.
음,
자, 아,
자, 화면을 보여주시죠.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자세로.
무릎을 꿇고 앉으셔서 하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예, 이런 자세에서 심신 안정 호흡을 하는데요.
네.
어, 지금 장미화 씨와 이분이 왜 다르죠?
마음을 편안하게.
자,
아, 결가부좌는 조금 훈련이 필요합니다.
결가부좌가 어려울 때?
아, 이렇게.
음.
그래서 골반이 좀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은 결가부좌를 하고 하게 되면 더욱 효과가 좋고요.
네. 아, 저거 안 쉬워요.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laughs> 그렇죠.
네.
아,
예.
<laughs>
그렇지 않는 경우라면은 어떤 자세든지 괜찮습니다.
네.
예. 이 자세는 어려우니까 지금 장미화 씨처럼 무릎
그래서 예, 예,
무릎 꿇고.
꿇고 앉는
예.
예.
자세로 처음에 하시고.
엄지손가락이 안으로 가도록 가볍게 주먹을 말아주는데요.
아.
주먹을 그냥 이렇게 쥐는 것보다는 엄지가 안으로 가게 말아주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이완이 되어집니다.
네. 아, 그래요?
그
아,
어,
주먹을 이렇게 쥔다는 것은 내가 일 등이다라는 어떤 도전의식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엄지를 안으로 가게 주먹을 쥐고 가슴을 펴면서 고개를 뒤로 젖히고 숨을 마십니다.
네.
가슴을 펴고 뒤로 젖히고 숨을,
예, 고개를 예, 활짝 가슴을 폅니다.
숨을 들이마시는 겁니까?
예, 내쉬면서 두 손을 앞으로 멀리 뻗습니다. 쭉 뻗고 이때 이마가 바닥에 닿게 가슴을 낮춰보세요.
네.
이렇게 약간 그렇죠.
손을 쭉 뻗나요? 음.
숨을 쭉 뻗게 되면은 이 견갑골이 아래쪽으로 처져서 폐부를 짓누르고 있던 것들이 쭉 펴지게 됩니다.
어,
음,
그래서 심신이 편안하게 안정이 되는데 아까 우리 폐가 자고 나면 찌그러져 있다고 그랬죠.
예.
폐가 쭉 펴지는 거예요. 숨을 마실 때도 폐가 충분히 팽팽하게 부풀게 되고요.
어,
숨을 내쉴 때 두 손을 앞으로 멀리 뻗게 되면 예,
힘들어요, 장미화 씨?
아, 뭐, 쉽진 않아요.
<laughs> 다시 또 예, 예, 그렇죠.
음, 네.
견갑골이 쭉 이렇게 늘려지면서 이 심장부를 압박했던 것들이 쭉 펴지게 돼요.
음. 아,
근데 이걸 지금 저도 서서 좀 해봤더니, 아까 그 복식호흡 할 때 숨을 들이마시면 배를 내밀고, 어, 숨을 뱉을 때 배를 넣고, 이게 좀 전 헷갈렸는데, 자연스럽게 복식호흡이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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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죠. 예.
음.
그리고 서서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배가 나오고,
숨을 마시고 입으로 이렇게 내쉬어도 괜찮습니다.
네.
우리가 왜 일반적인 왜 학교에서 체조할 때 했던 방법 있죠?
예, 숨쉬기 운동할 때.
예. 그냥 숨쉬기 이렇게 마시고 입으로 이렇게 내쉬어도 괜찮고요.
주먹은 꼭 엄지를 넣고 주먹을 쥐은 다음,
예, 예. 앉을 때는 숨을 이렇게 가볍게 마시고 고개를 뒤로 젖혔다가 두 손을 앞으로 멀리 뻗치면서 상체를 앞으로 충분히 구부려줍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구부려주게 되면 몸을 앞으로 구부렸을 때 편안함이 또 있습니다.
예.
그리고 횡격막도 같이 운동이 훈련이 되어지는 거죠.
어,
이게 이제 안정호흡법입니까?
예, 심신을 안정시키는 방법.
장미화 씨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좋은데요? 진짜 편안한데요?
그래요?
예, 예.
어,
처음에는 이게 좀 동작이 팔을 쭉 뻗는 게 의외로 쉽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두 번째 하니까 굉장히 편안한데요?
예.
예.
예. 자고 싶어요.
음.
엎드려서 이렇게.
<laughs>
이것도 어느 아침, 점심, 저녁 중 어느 시간이 좋습니까?
어, 되도록이면 식전 공복 상태가 가장 효과적이고요.
공복 상태가?
예, 예.
어.
배가 고플 때라야 횡격막 운동이 더 잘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아하.
어, 그리고 이제 마음이 좀 안정됐고 화가 막 치밀어 오를 때 이 화를 좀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호흡법 있을까요?
네. 네. 예. 예, 우리가 화가 날 때 우리가 살펴보면 어깨를 왜 들썩들썩 하면서 그렇죠,
예. 씩씩하죠.
씩씩대죠?
씩씩거리죠.
예.
예. 그 너무 슬플 때도 어깨를 들썩거리면서
예.
어.
울죠.
흐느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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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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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지금 하셨죠?
예.
계속 마시죠?
어, 슬플 때 그러잖아요.
예, 예. 화가 날 때도 계속 이렇게 마시거든요.
열받 때.
예. 그래서 흡식을 계속 하게 되면 산소가 부족해져요.
아.
그러니까 아기는 잠을 잘 때도 계속 흐느끼면서 자거든요.
아.
울음이 멈췄는데도. 그쵸?
아, 애기들이
진짜 그러네요.
예, 예.
울다가 잘 때 보면은 잠이
예, 예, 예.
예.
들었는데도
예.
맞아요.
흐느끼고 있어요.
계속.
예. 근데 그때도 계속 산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아기는 잠을 자는 순간에도 계속 산소 부족 상태가 돼요.
아,
아.
그래서 화가 나면은 화를 반드시 풀어줄 필요가 있거든요.
예.
아.
풀어주지 않고 그냥 잠을 잔다는 것은 아이가 대단히 위험한 상태에 놓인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laughs> 아이를 그냥 어, 화가 나서 만약에 뭐 혼을 냈다거나 이럴 때는 화를 반드시 푸는데 숨을 마셨다가 입으로 하 하고 내쉬면 좋아요.
어, 네.
그때는 가볍게 가슴에다 손을 얹어보면 숨을 쭉, 보통 때는 횡격막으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요. 숨을 배, 이 횡격막이 나오게 쭉 마셔봐요. 마셨다가 이 가슴이 들어가도록 약간 움츠리면서 하 하고 숨을 내쉬어요.
예.
코로 마실 때는 배가 나오고 숨을 마실 때는 이 가슴이 들어가면서 움츠러들면서 하 하고 내쉬어요. 이게 이제 잘 되면 두 손을 아랫배로 내려놓고 배가 나오도록 아까처럼 배가 나오도록 마셔요.
숨을 들이마시고,
예, 그 다음에 숨을 내쉬면서 배가 들어가도록 내쉬면서 가슴까지 충분히 숨을 쥐어 짜듯이 내쉬어요. 그때 하 하고 숨을 내쉬어요. 그렇게 해줘도 좋고요. 화가 몹시 나 있다, 아기가. 그럴 때는 왼손을, 심장은 왼쪽, 약간 왼쪽에 붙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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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때 왼손을 엄마가 화가 나 있는 아기를 왼손을 위로 쭉 이렇게 들어 올려줘요.
예.
아, 애기가 지금 화가 났는데 그
아.
예.
가만히 있겠어요?
근데 이렇게 해주면 화가 금방 풀려요.
그래요?
아.
왜냐하면 심장에 같이 수축이 되어지고 움, 움츠려들었던 폐포가 쭉 펴지거든요.
네. 음.
음, 그래요.
아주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지금 화나신 분들 많은가 봐.
예.
방청객 다 왼손 다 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네.
앉아서 따라 하십시오.
예, 구부렸다가 다시 한번 또 쭉
아, 네. 다시 한번.
아, 이건 좀 도움이 필요하겠네요.
펴줘요. 이렇게. 아주 시원해지죠, 장미아 씨.
어, 그러네요.
어,
예.
그리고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요.
네.
손목이 돌아가는 만큼만 돌리시면 돼요. 화가 나서 확 돌리면 더 화가
음,
더 화나죠.
나겠죠.
예.
예. 그래서 돌아갈 수 있는 만큼만 돌려서 쭉 펴줘요.
네.
이것은 아주 그 심장병 환자에게도 대단히 효과적이거든요.
어, 어, 이거 더 좋은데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이렇게 해봐요. 뒷, 반대쪽으로.
반대로. 예.
그래서 또 쭉 이렇게 들어 올려줘요.
어. 오른쪽을 하면 안 됩니까?
왼쪽을 해주는 것이 더 중요해요.
심장.
심장이
심장 때문에.
예, 예.
예.
심장에 문제가 있을 때는 반드시 왼쪽을 먼저 해주는 게 원칙입니다.
아.
화를 다스리는 호흡법을 아기들한테 이렇게 해주고 본인이 할 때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입으로 하 하고 내쉬면 더 좋아요.
음,
아하.
하 하고 숨을 내쉴 때는 심장이 아주 편안해지거든요.
예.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싸움을 하고 나서 바로 자지 말고 서로 이걸 해주고
예. 너무 좋죠. <laughs> 그리고 부부싸움을 했을 때는 또 이렇게 하면 더 좋습니다. 손을 이렇게 턱 밑에 놔보세요.
턱 밑에 이렇게요?
예, 이렇게 하고 둘을 이렇게 두 개 팔꿈치를 쭉
네. 네.
어, 화가 풀려요, 장미아 씨?
올려줘요.
놔, 놔, 놔! <laughs>
이렇게 놓으라고 계속하면 또 손을 머리 뒤에 깍지 끼워서
네.
어허.
가슴을 뒤로 확 이렇게 제껴줘요.
어,
고개 뒤로 젖혀보세요. 예.
아, 이렇게요.
이렇게 젖혀주면 놔, 놔, 놔가 아유, 행복합니다라고 이제 바뀌는 거죠.
어, 어유. 어, 이거 시원한데요, 굉장히.
예.
예, 올리는 것보다.
가슴을 싹 이렇게 펴주니까.
예.
그래서 언제든지 화가 나거나 그럴 때는 가슴을 펴줘서 심장을 편안하게 해주면 아주 기분이 좋아지죠.
아.
어, 보기만 해도 그럴 것
음.
예, 예.
같아요.
아, 정말 이렇게 호흡을 좀 가다듬으면 사실 그 화가 아무래도 다스려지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심장을 이렇게 자극을 해주고.
네. 그러면 이번에는 화는 좀 다스렸으니까 행복하게 좀 웃을 수 있는 그런 호흡법.
어, 그거 좋으네요.
예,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은 여러
예.
그것도 있어요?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화가 아까 부부가 싸움을 했다든가
예.
네.
아이들하고 이렇게 의견 충돌이 있잖아요.
그렇죠.
좀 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웃음을 많이 웃어주면 좋다는 거는 다
예.
예.
아시죠?
네.
웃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하고 웃지는 않거든요.
음.
그죠? 그러니까 배를 움켜쥐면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우리가 웃죠.
맞아요. 포복절도 한다 그러죠.
예.
음.
<laughs> 그러니까 두 분께서 만약에 싸움을 하셨다 그러면 그냥 이부자리 깔아놓고 주무시기 전에 한바탕 한 분이 먼저 떼굴떼굴 구르면 좋습니다.
우와, 이렇게. 예. 네. 예.
이부자리에서.
아.
구르면서 배를 움켜쥐면서 한 분이 웃으면 절로 따라서 웃어지게 되거든요.
네. 아.
일종의 훈련입니다. 웃음이라는 것도.
어.
그래서 항상 웃어주면 어,
음.
네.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또 하나 방법은 등을 대고 누운 자세에서
음.
예.
두 손과 두 발을 위로 높게 올려요.
네.
그리고 손발을 흔들어줘요. 이렇게.
좀
어.
아.
예.
보여주시겠어요?
예.
<laughs>
그, 누워서.
네.
네.
누운 상태에서 사시나무 떨듯이 두 손과 두 발을 들어 올려서 떨어요.
떠는 거예요? 예. 아.
떨면서 이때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하 하고 웃습니다.
아, 그래요? 아.
하하하.
자, <laughs>
<laughs>
하하하.
웃는데 우리가 호호하고 웃거나 히히하고 웃으면은
예.
네.
폐가 충분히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 않아요.
아.
어.
그러나 하하하고 웃게 되면은 폐가 굉장히 움직여지면서 아랫배도 막 움직이거든요.
아.
그래서 전신이 흔들리니까
음. 네.
음.
전신의 그 진동으로 인해서 <laughs> 그렇죠.
<laughs> 이렇게 하라는 얘기.
예, 예.
그죠? 예.
어.
복부가 진동이 되죠.
예. 다리 좀 꾸부정해도 돼요? 이렇게? 올려서?
괜찮습니다.
아!
<laughs>
쉬는 좋아! <laughs> 아, 이렇게.
아, 근데 웃는데 배에서 나오도록.
예.
<laughs> 이렇게요. 예.
아, 웃음 자체를 배로.
예, 예, 배로 웃어줘야 돼요.
하하하하 하하.
그래서 우리가 히히 웃어보면 이 위에서 웃는 웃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호호하고 웃는 것도 왠지 모르게 위에서만 웃게 되거든요.
너무 좋아하신다. <laughs> 아, 어.
예.
<laughs> 예, 아랫배로 입을 크게 벌려서 하하하하 하고 배꼽이 빠지도록 웃어요.
어.
아.
이것처럼 우리 건강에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
근데 요거 좀 떠니까 굉장히 시원하네요.
자, 이렇게 했던 느낌.
예.
요거.
<laughs>
시원해요.
예, 요거 잠깐 놓고 사시나무 떨듯이 몇 번 떨었더니 또 굉장히 시원한데요.
어.
또 방법이 있습니다.